잠깐 주일 예배 이렇게 드려요. 정해진 시간에 단정한 복장에 유치부 조끼를 입고 바른 자세로 이렇게 예배할 준비 됐다면 마음 모아 함께 예배하러 출발해요.
B I B L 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 I B L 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히즈쇼 바이블 chant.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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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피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로마서 오 장 팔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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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로마서 오 장 팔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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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워보자. 우리가 아직 죄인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한 자기의 사랑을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자, 그럼 제대로 해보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아담 어디니? 하와 어디니? 어디에 있느냐? 먹어버렸네, 먹어버렸네, 선악과를 먹어버렸네. 약속을 어겼네. 어쩌면 좋나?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하나님 화나셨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우리 용서해주세요. 용서하노라, 용서하노라, 내가 널 용서하노라. 이제는 약속을 지킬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어린이. 아담 어디니? 하와 어디니? 어디에 있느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귀한 자녀. 아담 어디니? 하와 어디니? 어디에 있느냐? 먹어버렸네, 먹어버렸네. 선악과를 먹어버렸네. 약속을 어겼네. 어쩌면 좋나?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하나님 화나셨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우리 용서해주세요. 용서하노라, 용서하노라. 내가 널 용서하노라. 이제는 약속을 지킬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어린이. 아담 어디니? 하와 어디니? 어디에 있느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귀한 자녀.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의 가장 소중한 친구가 되어주시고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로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에게 맡기셨음을 알고 더욱 관심을 가지고 보살피며 돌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에 대한 말씀을 배우게 되어요. 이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영혼 깊숙이 자리 잡고 뿌리 내려서 자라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히즈쇼 말씀송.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세상을 보살피고 돌보아요. 짜잔! 친구들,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이곳은 바이블랜드이고요. 또 우리는 바이블랜드에서 어떤 마을을 여행하고 있을까요? 맞아요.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달에도 짜잔 처음 마을을 여행 중이에요. 자, 한번 볼까요? 우리 지난달에 보물 네 개를 받았어요. 또 오늘은 어떤 보물을 얻게 될까요? 자, 보세요. 쭈니가 이동을 하네요. 쭈니 안녕. 우리는 지금 이곳에 서 있어요. 여기 아담과 하와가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한테 할 말이 있대요. 그럼 아담과 하와 그림을 클릭해 볼까요? 클릭. 어? 미션이 있어요. 울고 있는 꿀벌을 도와주세요. 응? 뭘까? 어? 누구의 울음소리일까요? 어? 정말 꿀벌이 울고 있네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꿀벌아, 왜 울고 있니? 집에 가는 길을 잃어버렸어. 내가 이 꿀을 가져가지 않으면 우리 가족들은 모두 굶어 죽을지도 몰라.
아, 꿀벌이 길을 잃어버렸대요. 우리 친구들 그거 알아요? 사람들이 꽃에 강, 뿌린 강한 농약과 각종 화학물이 꿀벌을 어지럽게 만들어서 자기 집을 찾아가지 못하게 만든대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이 버린 수많은 쓰레기들과 자동차에서 뿜어내는 나쁜 연기들, 환경오염과 도시화로 인해서 꿀벌들이 살 곳을 잃어버리고 점점 줄어들고 있대요. 꿀벌이 사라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새콤달콤, 맛있는 딸기, 고소한 아몬드, 양파, 키위, 오렌지, 호박, 당근, 블루베리, 감자 등 맛있는 과일과 채소들, 엄마들이 좋아하는 커피까지 많은 음식들이 사라지고 말 거예요. 정말 큰일 나겠죠. 더 큰 문제는 꿀벌뿐만이 아니라 여러 곤충들과 동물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고 지구가 많이 아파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 모습을 보시면 마음이 어떠실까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한번 볼게요. 말씀 속으로 슝슝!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너무 귀여운 우리 아기. 이름 짓기 도전!
귀엽다. 삐약삐약. 삐약이 어때?
병아리니까 알이 어때?
뭐야? 그냥 천 원짜리잖아.
귀여워.
병아리는 아직 다 자라지 않은 어린 닭, 닭의 새끼야.
내가 예쁜 이름 지어줄게.
준아, 귀여운 병아리네.
아, 예수님. 너무너무 귀엽죠? 제가 예쁜 이름 지어주려고요.
그런데 준이 이름은 누가 지어주었을까?
어? 제 이름이요? 아, 저는 엄마가 그러는데 아빠가 지어줬대요.
준아, 우리 준이.
준이가 뭐예요?
준이 아빠가 준이 이름을 지은 것처럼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동물의 이름을 아담에게 짓게 하셨어.
우와.
이름을 짓는다는 건 이 세상을 다스리라는 뜻이지.
아, 부모님이 날 낳고 이름 지은 것처럼요?
준이가 소중한 병아리의 이름을 지어주려는 것처럼 이 세상을 소중하게 여기도록 한 거지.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을 아껴야 한단다.
나는 분리수거! 전기절약!
환경을 보호하면 돈도 벌 수 있다고. 역시 돈이 최고야. 내 이름이 돈이면 좋겠어. <laughs>
가장 소중한 거? 나 이름 정했어!
삐약이?
아리?
이쁘니?
닭새끼? 병아리 이름은 쭈니야. 넌 이제부터 쭈니다. 쭈나, 내가 평생 아껴줄게.
너희도 이 세상 아껴줄 거지?
우리 친구들, 이 아름다운 세상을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 맞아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늘과 땅, 바다, 하늘에 나는 새와 땅의 동물들, 바닷속 물고기들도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무엇을 만드셨죠? 맞아요. 사람! 누구의 형상대로요? 맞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습을 꼭 닮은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이 아름다운 세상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많은 자녀들을 낳아 이 땅에 가득하게 하거라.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잘 다스리고 보살피거라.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과 하나님을 꼭 닮은 사람을 보시며 매우 기뻐하셨대요. 그리고 기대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많아지고 많아져서 이 아름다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가꾸어가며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말이죠. 하나님은 먼저 아담에게 동물들의 이름을 짓게 하셨어요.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애정을 담아 동물들의 이름을 하나씩 붙여주었죠. 너는 얼룩말, 너는 사자, 너는 원숭이, 그리고 너는 입을 크게 벌려서 하품하니까 하마, 넌 목이 길어 기린. 누군가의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 이름을 부르는 순간 더 깊은 관계를 맺게 되죠. 하나님은 그렇게 사람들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사랑하며 잘 다스리고 가꿔가길 바라셨어요. 어? 근데 지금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나요? 사람들이 자연을 함부로 망가뜨리고 아프게 하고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려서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나만 편하고자 하는 나쁜 마음 때문에 아름다웠던 세상이 조금씩 병들어가고 동물들이 점점 사라지고 이 세상에 위기가 찾아왔어요. 지구가 병들면 사람들도 병들기 시작해요. 심한 미세먼지 때문에 밖에 마음껏 뛰어놀지도 못하고 우리 친구들 항상 마스크 써야 되잖아요. 눈병도 생기고 목이 아프고 열이 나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일이 생겨가지고 우리가 죽기, 죽는 사람도 생겼어요. 이 모든 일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자연을 함부로 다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이 세상을 잘 보살피고 다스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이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세상 지킴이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이 더 이상 아파하지 않도록 아픈 곳이 회복되고 더 아름다운 세상이 되도록 말이죠. 자, 어? 아름다운 보물이네요. 우리가 꿀벌이를 도와주는 미션을 완료했더니 지혜의 보물을 또 얻게 되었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주에는 어떤 보물을 얻게 될까요? 두근두근 정말 기대돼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매 순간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또 무엇을 하든지 우리 친구들은 모두 세상 지킴이가 되어서 병들어가는 지구가 활짝 웃게 되고 마음 아파하는 우리 하나님도 활짝 웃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